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인프제님이 장비빨이 중요하다며 아이맥 프로를 사줬어요. 당시에 가격이 무려 천사백만 원대였는데 어벤져스급의 영화를 편집한다는 컴퓨터를 저희 유튜브에 허허 이 무시무시한 가격만큼 정말 편안하고 유용하게 사용을 해왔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맥북 프로도 사용을 같이 하고 있었는데 이 두 개의 피씨 사용에 괴리감이 엄청 컸어요. 작업을 이어서 할 수는 있지만 속도의 차이가 너무 컸고 십삼 인치 화면의 가독성이 이십일 인치 아이맥 프로와는 많이 달라서 점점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맥북 프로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십육 인치 크기의 최초의 프로용 애플 실리콘 칩셋을 탑재해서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십육 인치 m1 맥스 칩셋 모델을 오늘 살펴보고 저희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맥 프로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십육 인치 프로 모델답게 꽤나 무거워요. 일 점 육 킬로그램라고 하는데 크기가 있어서 그런지 체감은 좀 더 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각진 디자인에 더 커진 애플 로고가 마치 나는 굉장히 헤비한 맥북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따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구성품을 좀 더 볼게요. 우선 하단에 맥세이프 케이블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 느낌이 패브릭 질감의 케이블이라서 내구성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제품 설명서와 스티커 같이 들어있고요. 아래에는 크기가 조금 더 커진 어댑터가 있어요. 이전 모델보다 세로로 조금 더 길어진 듯 보이는데요. 기존 백 와트 출력에서 무려 백사십 와트로 증가가 되었고요. m1 맥북의 소비 전력이 줄어들면서 배터리 효율이 더 좋아진 걸 감안하면 이 어댑터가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왼편에는 맥세이프 쓰리 포트, 썬더볼트 포, 유에스비 씨 포트 두 개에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잭이 자리 잡고 있고요. 우측에는 에스디카드 슬롯, 썬더볼트 포, 유에스비 씨 포트 하나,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요. 심플함도 좋지만 이렇게 필요한 포트는 꼭 있어주는 게 사용자 측면에서는 훨씬 효율적이니까 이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키보드와 패드는 매직 키보드와 트랙패드를 그대로 갖다 넣은 크기라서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단에 터치바가 없어져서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기존의 터치바 모델을 사용하면서 볼륨 조절, 밝기 조절, 사파리에서 탭 바꾸는 정도? 이 정도밖에 활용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사용할 거면 없어진 것도 나쁘지만은 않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을 실사용해보면서 느꼈던 특장점들, 그리고 몇 가지 성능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맥 프로와 가볍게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전 모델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이 상단의 노치 부분이죠. 근데 이게 교묘하게 배경과 상단 바로 가려놔서 잘 안 보이게 해놨어요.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이렇게 사라지는 게 뭔가 재밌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어쨌든 이번 맥북은 베젤이 많이 얇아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십육 인치 화면의 시원시원함에 베젤까지 줄어드니까 가독성이 훨씬 올라간 느낌이고요. 아이폰 십삼 프로에 적용됐던 프로모션 기술이 들어가면서 기존 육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이 적용이 되었어요. 보시면 화면 전환이 굉장히 부드러워진 게 느껴지지 않나요? 또한 스피커 부분이 더욱 강화가 되었어요. 두 개의 고성능 트위터와 네 개의 force canceling 우퍼를 탑재한 여섯 개의 스피커를 가진 사운드 시스템인데요. 베이스가 강한 음악을 들을 때 더 차이를 실감할 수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성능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사실 제가 아직 이 제품을 오랫동안 실사용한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간단한 방법으로 참고만 해볼 수 있는 테스트들을 해볼게요. Geekbench를 돌려봤을 때 single core 스코어는 천칠백오십사 점, multi-core 스코어는 만 천칠백사십오 점이 나왔고요. 아이맥 프로의 점수를 보면 single core가 천백사십오 점, multi-core가 만 사천백십팔 점으로 single core를 요하는 소프트웨어 작업에서는 애플 실리콘 맥북 프로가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것으로 나오네요. 아무래도 코어의 수와 메모리 부분에서 아이맥 프로가 월등하기 때문에 복합적인 작업이나 multi-core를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를 돌릴 때는 아이맥 프로에서 좀 더 원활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픽 성능은 맥북 프로가 육만 이천삼십사 점, 아이맥 프로가 오만 칠천오백구십육 점으로 맥북 실리콘 칩셋이 기존 에이엠디보다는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벤치마크 결과는 사용 용도나 목적에 따라서 다른 기준으로 접근해야 할 필요는 있지만 이번 맥북 프로처럼 아직 실사용 데이터가 누적이 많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점수를 봤을 때 사백칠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은 결코 낮은 가격은 아니지만 가성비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실사용 측면에서 비교를 해볼까요? 대표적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파이널 컷 프로에서 인코딩 시간을 측정해 볼게요. 이것도 물론 사용된 소스나 클립의 볼륨, 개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결과값이 충분히 달라질 수 있고요. 단순하게 테스트를 위해서 기존에 완성된 영상 클립 하나를 가지고 인코딩을 해볼게요. 이 영상은 유튜브 업로드용으로 제작한 십 분 조금 안 되는 영상인데요. 맥북 프로에서는 일 분 이십 초 정도의 인코딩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이맥 프로도 인코딩이 정말 빠른 편이라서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맥북 프로에는 살짝 못 미치는 인코딩 속도를 볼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새로 나온 맥북 프로, 그 중에서도 m one 맥스 칩셋을 탑재한 십육 인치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아이맥 프로의 빠른 처리 속도와 비등한 성능을 이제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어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반갑고 또 설레이는 경험이 되었어요. 앞으로 이 맥북 프로를 활용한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